소년 가요
소녀 백서 소소가백 탑
<laughs>
100위부터 91위까지 함께 봤잖아요. 네, 먼저 드라마 스타의 연인 OST 곡이죠. 화요비의 내겐 어려운 그 말이 이번 주 97위를 차지했어요.
네.
이 스타의 연인, 뭐 최지우 씨, 유지태 씨 이렇게 나오시는데 제 생각에는 감독님이 이 배우분들의 키를 보고 뽑으시지 않았나. 너무나 다들 너무 장신 드라마예요. 부담스럽습니다, 저는. 네, 그리고 또 이번 주 소소가백 탑100 91위는 누구?
예, 91위는 예, 요즘 MC 분야에까지 진출하고 있는 2AM의 이 노래가 차지했습니다.
오, 이 노래. 야, 이게 나온 지가 굉장히 올해 초 조금 지나서 여름 되기 전에 나왔는데 아직도 사랑을 받네요. 그럼 계속해서 금주 최신가요 소소가백 탑 오, 90위부터 81위까지 볼게요.
보시죠. 소년
소녀
가요?
백서
그래서
백서.
<clears throat> 아,
자, 네,
<laughs> 이번 시간이 그 유명한 이 숨어있는 명곡들을 쏙쏙 뽑아서 들려준다는 그 시간인가요?
그 시간이죠. 그 시간, 아주 유명한 그 시간이죠. 이 한 주에 맞춰서 가요들을 들려드리는 가요 Actually.
Actually, actually,
Actually. 네. 오늘부터는요, 뮤직비디오 한 장면을 저희가 콕 집어서 보여드릴 거예요. 그러면 그게 바로 주제다, 요 말이죠. 업그레이드된 가요 Actually.
actually.
Actually. 기대해주세요. 자, 그럼 2009년 가요 Actually. Actually. 첫 번째 주제는 뭘지 궁금한데 바로 화면을 통해서 만나볼게요. 야, 오늘 가요 Actually의 주제가 청소네요. 네. 저도 깜빡 잊고 있었어요. 저희 뮤직비디오에 저런 장면이 있는지.
<clears throat>
네. 새해는 역시 산뜻하고 깔끔하게 출발해야 제맛 아니겠어요?
네, 깨끗하게 출발하겠습니다.
네, 하세요. 출발 깨끗하게. 네, 뭐 청소는 수현 씨는 뭐 청소 이렇게 잘 하시는 편이세요?
아, 저는 2년, 두 달, 이틀에 한 번씩, 예.
두 달? 이틀에 한 번씩. 믿을 수가 없네요. 자, 그럼 오늘 가요 Actually, Actually, Actually.
Actually,
자, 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하는 거예요. 가요 Actually.
actually.
네, 청소하면 생각하는 곡들부터 만나볼 텐데요. 과연 어떤 곡들이 숨어 있을까요? 또 보시죠.
<laughs> 이효리님의 잔소리라는 곡이에요.
네, 분위기가 청소를 시킬 분위기인가요?
청소해라, 공부해라. 부모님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잔소리죠. 개요.
<laughs> 슬프네요. 네. 예, 잔소리를 듣지 않으면 예, 슬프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빨리 예,
그죠? 훨씬 밝아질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?
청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뭐 청소 빗자루로 맞아본 적 있어요?
대걸레로. <laughs> 예.
대걸레요? 학교에서?
예.
야, 이분 바른 생활이 아니네 이거? 학교에서 대걸레를 맞을 정도면?
아, 그래서 지금은 바른 생활 소년. 네.
과거를 묻지 않겠어요.
<laughs>
무서워지네요. 대걸레로 맞아본 소년이. 네.
안 맞아보셨어요?
2000, 저요?
예.
제가 대걸레를 왜 맞아요? <laughs> 제가 왜 맞아요, 대걸레로?
어, 우리 학교에서는 전교생이 다 맞았을 때, 예.
네.
<laughs>
어느 학교인지 나중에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. 2007년 이효리님의 첫 디지털 싱글 수록곡이에요. 네, 이 섹시스타 이효리인데 이번만큼은 이제 발라드로 뭐 그녀를 사랑하지 마세요였나요? 압구정엔 가지 말라던 그 노래도 있고, 네, 정말 재밌는 가사를 가지고 있는데 정말 이효리 씨의 가창력을 또 볼 수 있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다음은 또 윤종신 씨의 내일 할 일.
내일 할 일이죠, 청소는.
자꾸만 미루게 되는.
<laughs>
내일 해야지? 그러고서는 한 3년 지난다 이제? 내일 해야지 청소? 그리고 3년 동안 청소 안 해요.
아, 그리고 내일 해야지, 내일 해야지 하다 보면 다른 사람이 해요.
그죠? 누군가 오죠. 누군가 와서 해요. 네. 방 청소만큼은 내일로 미루지 않는 소년소녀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 곡은 2008년 윤종신 씨 11집 타이틀곡인데요.
아,
뭐 연인과의 헤어짐을 대비하는 그런 가슴 아픈 이야기를 담은 곡이라고 하는데요. 이 애절한 윤종신표 발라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네.
윤종신 씨가 결혼하셨나요?
그렇죠.
아, 내일 할 일입니다.
그죠. 네.
네.
결혼은 내일 할 일인가요?
아, 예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다음은 또 버블시스터즈 사랑먼지. 네, 2006년 버블시스터즈 2집 타이틀곡이죠. 옛사랑의 흔적이 너무도 많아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그런 내용이에요. 제 방에서 먼지가 가장 많은 곳은 책상과 침대 사이입니다.
아,
네, 거기는 전선도 많고 손 대기가 싫어요, 그냥.
보통 장롱 위 같은.
거긴 안 보이니까 일단 없다고 치고 <laughs> 이 보이는 데 중에서는 책상이랑 침대 사이 공간. 네, 거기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또 다음은 윤상의 이사.
이사하는 날에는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네요.
청소를 잘 수가 없으니까 일단.
예. 예, 이사하려면 어차피 다 짐도 싸야 되니까.
아, 맞아요. 일단 정리를 하고 싶지 않아도 하게 되죠. 잊어버리지 않으려면. 네. 2002년 윤상의 4집 앨범 타이틀곡 이사인데요. 뭐 이사할 때 짐이 많은 편이세요? 본인 물건이 이렇게 막 많아요?
예, 제 물건이 상당히 많습니다.
아, 어떤 게 제일 많아요?
다 애물단지 아니면 뭐 잡동사니 이런 건데, 예, 뭐,
잘 못 버리시나 봐요, 물건을.
예, 정이 많아서.
정이 많아서.
<laughs>
남자분들 이런 분들이 거의 없는데 정이 많아요? 그래서 물건 못 버려요?
아니, 그럼 승현 씨는 어떠세요?
저요? 저 못 버리죠. 저 컴퓨터 모니터 버릴 때 울었어요. <laughs> 모니터가 너무 애처로워 보여서. 너랑 함께 할 땐 행복했는데 네가 아파서 이젠 너를 떠날 수밖에 없어 나는. 뭐 이런 마음?
그럼 눈물이 나나요?
진짜 눈물 나요. 그 모니터가 저랑 한 3년을 같이 했거든요. 3, 4년을? 정말 눈물 납니다. 그 뒤에 큰 모니터 있죠?
아, 그럼 청소도 하지 말죠.
어떻게 살아야죠, 사람답게.
<laughs>
네, 다음 또 정엽, 끝이 없나 봐인데요. 오, 2008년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멤버 정엽 솔로 1집의 수록곡이네요. 네. 뭐 해군 홍보단 시절부터 국내 최정상 R&B 보컬리스트로 인정받아 오셨다고 하는데 그만큼 뭔가 이 노래 흐르는 그런 필!
음, 예, 딱 R&B네요.
네. 그 느낌이 되게 좀 약간 백인스럽기도 하면서 네, 약간 아시아에서는 좀 찾아보기 힘든 그런 색깔이지 않나 싶어요.
음.
네.
아, 그리고 여성 R&B 대표주자 거미와의 듀엣곡으로 네, 더욱 주목을 받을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우리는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오늘 가요 액츄얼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.
Actually.